오트리 메달리스트고요. 고트 소재를 쓴 메달리스트입니다. 보시면은 요 깔창이 있는데요. 이 해외 스니커즈들은 대부분 깔창이 하드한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한번 빼서 저 푹신한 Theylast 깔창으로 변경 한번 해볼게요. 보시다시피 보시면은 이브이로 된 인솔인데요. 매우 하드한 느낌입니다. 요거를 지금 저희가 Theylast 인솔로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. 사이즈들은 거의 비슷한데 아치 부분을 좀 더 잘 잡아주고요. 크기도 거의 유사합니다. 십오 밀리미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십오 밀리미터를 넣어주시면은 앞부분부터 뒷부분까지 유격 없이 잘 맞아 떨어지고요. cushioning도 보시다시피 좋아서 착화하실 때 뒤꿈치 통증이라든지 이런 거를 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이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도 사이즈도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아치 부분을 더 잡아주는 아치 부분이 오트리 인솔보다는 더 크게 작업돼서 아치 부분을 편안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. 넣어볼게요. 주시면은 앞부분도 뒤에도 잘 맞아 떨어지고요. 칠십 밀리미터입니다. 사십이 사이즈고요. 요 Theylast 깔창은 이백칠십입니다. 이렇게 깔창이 좀 불편하고 착화할 때 딱딱한 느낌이 있다면은 좀 더 부드럽고 키높이 기능이 있는 네, Theylast 깔창으로 변경을 해주시면은 착화하시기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.